최근 플랫폼 노동자의 등장과 같은 변화된 노동 형태를 반영하여 법의 보호 대상을 확대하고 책임과 권한이 있는 주체가 노동자의 안전과 보건을 위해 힘쓸 의무를 지니도록 산업안전보건법이 28년 만에 전부 개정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달라진 산업안전보건법 10가지에 대해 알아볼까요? 하나, 산업안전보건법의 보호대상 확대. 개정된 법에서는 보호대상을 근로자뿐만 아니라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배달 종사자를 포함하여 노무를 제공하는 자로 확대하였습니다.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에 대한 안전보건조치는 대표적으로 휴게시설 구비 및 보호구 지급 등이 있습니다. 또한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중 건설기계 운전자, 골프장 캐디, 택배기사, 퀵서비스 기사, 대리운전 기사 등 5개의 직종은 최초 노무 제공 시 교육을 받아야 하는데요. 이들로부터 노무를 제공받는 자는 사고 및 질병 예방에 관한 사항과 직무 스트레스 예방 관리 등을 포함한 교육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배달 종사자의 안전한 근무를 위해 플랫폼 기반으로 배달 등을 중개하는 자는 이륜차 면허와 보호구를 확인하고 안전운행 관련 사항 등도 고지해야 합니다. 둘, 산업재해 예방 책임 주체 확대. 먼저 상시 근로자 500명 이상인 회사 또는 전년도 시공능력순위 상위 1000위 이내의 건설회사의 대표이사는 매년 회사 전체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한 계획을 수립해 이사회에 보고하고 승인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총 공사금액 50억 원 이상인 건설공사 발주자는 건설공사의 계획, 설계, 시공 단계별로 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하고 이행 여부를 확인하는 의무를 지니게 되는데요. 따라서 건설공사 발주자는 계획 단계에서 기본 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하고 이를 설계자에게 제공하여 설계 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하도록 하며, 마지막으로 최초 건설공사 수급인에게 공사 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하게 하고 이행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맹점의 수가 200개 이상인 외식업 및 편의점업 프랜차이즈 가맹본부는 가맹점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시행해야 하며, 가맹점에 설치하거나 공급하는 설비와 원자재, 상품 등에 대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안전 및 보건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여야 합니다.
셋. 유해 위험 작업의 사내 도급 제한. 도금 작업 등의 작업은 기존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으면 도급이 가능한 작업이었는데요. 이는 유해 위험성이 매우 높고 단기간에 직업병을 발견하기 어려운 특성이 있어 사내 도급을 금지하였습니다. 넷. 도급 승인 대상 작업. 급성 독성, 피부 부식성 등이 있는 중량 비율 1% 이상의 황산, 불화수소, 질산, 염화수소 취급 설비를 개조, 분해, 해체, 철거하는 작업 등이 도급 승인 대상인데요. 중요한 사실 하나. 승인 작업의 하도급은 금지됨을 잊지 마세요. 다섯. 도급인의 책임 강화. 도급인이 안전보건조치를 실시해야 하는 범위가 도급인의 사업장 내 모든 장소와 사업장 외 도급인이 지배 관리하는 21개 위험 장소로 확대되었는데요. 도급인은 이와 같은 장소에서 일하는 자신의 근로자와 관계 수급인 근로자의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도급인으로서 안전보건조치 등을 실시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여섯. 건설업 안전보건관리체계 강화. 먼저 건설업 안전관리자 선임 대상 공사 규모가 종전 120억 원 이상에서 50억 원 이상으로 확대되었고요. 안전보건 조정자 선임도 기존에는 전기공사 또는 정보통신공사와 함께 이루어지는 건설공사만 대상이었으나 이번 개정으로 2개 이상의 모든 건설공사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건설공사 도급인은 사업장에 타워크레인 등이 설치, 작동하고 있는 경우 안전 및 보건 조치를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 전에 기계 소유주 또는 대여자와 함께 합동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작업계획서, 운전 자격 등도 잊지 않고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기기 결함 등으로 인한 위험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작업 중지 조치를 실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타워크레인 설치 해체를 하기 위해 요건을 갖춰 등록해야 하며 등록한 자만이 작업 가능합니다. 일곱. 화학물질 안전관리 강화. 물질 안전보건 자료를 작성하고 제출해야 하는 자를 대상물질 양도 제공자에서 대상물질을 제조하거나 수입하려는 자로 변경하였습니다. 또한 기업이 영업비밀을 이유로 화학물질의 명칭과 함유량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서는 고용노동부 장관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하며, 이때에도 대체 명칭과 대체 함유량을 기재함으로써 그 위험성을 유추할 수 있도록 하여 근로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허용기준 이하 유지 대상 유해인자의 발암성, 생식독성, 변이원성 등 직업병 발생의 우려가 있는 화학물질 24종을 추가로 지정하였습니다. 8. 화재 폭발사고 예방. 관리 감독자가 작업 시작 전 점검을 하여야 할 대상에 용접, 용단 등의 화재 위험 작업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업주는 환기 여부에 관계없이 건물 외부까지 화재 예방 조치를 실시하여야 하며, 아울러 작업 전 불꽃 비산 방지 등의 안전조치 여부를 확인하고 작업 내용 및 조치 사항을 작업장에 서면으로 게시하여야 합니다. 또한 공정안전보고서 제출 대상 화학물질 중 독성 위험도가 높은 물질은 규정량을 줄이고 독성 위험도가 낮은 물질의 규정량을 증가시키는 등 기준을 합리적으로 조정하였습니다. 9. 근로자 건강장애 예방. 상시근로자 50인 이상의 육상 운송 및 파이프라인 운송 업종에도 보건관리자를 선임하도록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작업 환경 측정 및 특수건강진단 대상 유해인자도 추가되었고요. 밀폐공간 작업 시의 안전조치도 강화되었죠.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 측정은 미리 하는 것에서 작업 시작 전에 하는 것으로 그 시기를 명확하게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작업 근로자뿐 아니라 감시인에게도 사고 시의 응급조치 요령, 안전한 작업 방법 등을 주지하도록 하였습니다. 10. 사업주 등의 처벌 강화. 안전보건조치 위반으로 5년 이내 동일한 죄를 범하여 근로자 사망 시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처벌할 수 있게 되었으며, 근로자 사망으로 인해 유죄 판결을 선고받거나 약식명령 고지 시 200시간 내 수강명령을 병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로자 사망 시 법인 사업주 또는 도급인에 대한 벌금형을 10억 원으로 상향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개정된 산업안전보건법을 10가지로 정리하여 알아보았는데요. 개정된 법은 2020년 1월 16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노동자와 사업주 모두 안전하고 행복한 그날까지 사업주는 실천하고 노동자는 협력해야 합니다. 함께 지킬 안전, 모두가 누릴 권리.